이십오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믿음의 본질.
믿음의 본질.
늘 제가 말씀 강조하는 믿음의 본질이 무엇일까? 아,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것에 대해서는 반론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냐는 것입니다. 이것이 새로운 문제로 부각되어 오는 것입니다. 과연 믿음으로 구원받게 되는데 그럼 아브라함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을까? 그냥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는 그런 것이 믿음인가? 아니면 무엇이 믿음이냐는, 믿음이냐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의 믿음은 십칠 절에서 잘 설명하고 있는데 기록된 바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의 믿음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리시는 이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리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이런 전능하신 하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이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하나님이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하나님이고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아브라함에게 이 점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능치 못할 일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믿음은, 그의 믿음은 믿음을 강화시켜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람 속에서 나타나는 능력은 그 사람이 어떠한 하나님을 믿느냐에 따라서 이 좌우로 바뀌는 거예요. 죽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 믿음도 죽은 믿음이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 속에서 살아 움직이는 역사하는 권능이 꿈틀꿈틀 나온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믿어요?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러면 성도는 좌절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아멘.
그 하나님을 믿는데 왜 좌절합니까? 왜 좌절하죠? 우리는 그 능력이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왜 좌절합니까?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만 붙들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기만 하면 오늘 모든 일이 가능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좌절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시겠습니까?
아멘.
근데 우리는 때때로 좌절도 하죠. 내가 소원하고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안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니까 좌절이 되고, 어, 그래 또 절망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건 반드시 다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열 가지 기도했으면 열 가지 다 이루어집니다. 우리 그걸 믿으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열 가지 기도했는데 다 이루어졌는데 한 가지만 안 이루어졌다 이렇게 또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자 루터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게 하라고 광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뭐 되시게 하라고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게 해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 성도가 저지르는 범죄 중에서 가장 큰 범죄는 뭔가, 뭐냐면 하나님을 자꾸만 작게 만들어요. 축소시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교회 안에 가둬두고요. 작은 일만을 하실 수 있게 하나님을 제한적으로 묶어두면서 하나님의 전능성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본인 스스로 하나님을 작게 만들어요. 하나님 무슨 우리의 뭐 작은 병만 치료해 주시고 작은 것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작게 작게 만들면서 하나님의 전능성을 부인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주관하시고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근데 우리는 왜 하나님 자꾸 자꾸 작게 만들어요? 제한을 둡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이건 못 하시잖아요. 하나님 이건 안 되시잖아요. 내가 할게요. 이거 하나님 자꾸 작게 만드는 거예요. 작게 만들지 마시고 하나님 묶어두지 마시고 하나님의 전능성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가끔 이런 착각을 해요. 하나님께도 어려운 일이 있을 거야.
하나님께도 어려운 일이 있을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하나님이라고 다 들어줄 수 있나? 어? 이건 내가 해야지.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께 어려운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님께는 어려운 게 없어요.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하나님이 말씀만 하시면 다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감기를 낫게 하시는 것이 쉽습니까? 암을 낫게 하는 것이 쉽습니까?
두 가지 다 쉬워요.
예, 인간의 시각으로 보면 감기를 낫게 하는 게 쉽겠죠. 조금 감사하고, 암이 났을 때는 할렐루야 하면서 막 큰 소리 외치고 교회가 뒤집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는 감기를 낫게 하는 것이나 암을 낫게 하는 것이나 매 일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보통 예수님의 그대로 그래도 죽은 자를 살릴 때 더 세게 기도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은 착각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여러분, 그러니까 따라서 성도는 하나님 앞에 능치 못할 것이 없음을 믿고 의뢰하고 나아가는 담대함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세게 기도하면 막 이루어지고 약하게 기도하면 안 이루어지고 그렇습니까? 왜 그렇게 하나님을 작게 만들어요? 응? 감기 걸릴 때는 그냥 대충 기도해주고 암 걸릴 때는 세게 기도해주고 막 그러면 나요? 아니란 말이에요. 기도를 작게 하든 크게 하든 강하게 하든 세게 하든 약하게 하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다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아무리 강팍한 심령이 있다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때 능히 그들의 심령을 쳐서 넘어뜨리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지닌 성도는 결코 요동치 않습니다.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십팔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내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십팔 절을 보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는 신앙에 귀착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을 다시 보면 내 후손이 이가와 같으리라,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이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이해함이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데 말씀을 믿지 않으면 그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현실이 된다는 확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믿음의 본질인 거예요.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냥 말씀, 말씀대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하시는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졌어요. 근데 우리 그걸 못 믿는단 말이에요.
아, 이건 약할 거야. 아, 이건 안 될 거야. 이건 내가 해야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이런 것까지 부탁을 해. 아닙니다. 그런 것까지 하셔야 됩니다. 이 조그만 것, 내가 할 수도 있는 것이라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이 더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하는 건 실수가 될 수도 있어요. 잘못될 수도 있고요. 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모든 것이 다 완벽하게 이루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너무 세밀한 것도 기도하셔야 돼요. 아, 이런 것까지, 예, 그런 것까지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은 이루어 주십니다.
아멘.
나라가 지금 힘든 가운데 있잖아요. 일일이 일일이 다 열거하면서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 뜻대로 바로, 바로 이루시고, 어, 그렇게 형통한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올해는 보다, 보다 여러분 믿음의 본질을 깨닫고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그렇게 나갑시다.
아멘.
무조건 믿음이에요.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믿음. 아예 하나님이 하시는데 못할 일이 없어.
아멘.
이런 믿음이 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이 하시는데 못할 일이 있어?
하나님이 하시는데 못할 일이 없습니다.
있어? 그러면 없다는 거잖아요. 있어. 이거는 있다는 거지. 있어? 있어. 뭐예요? 못할 일이 있어.
없습니다.
이건 있다는 거지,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지. 하나님이 못할 일이 있어? 라고 하면 그건 없다는 거지. 아시겠습니까?
아멘.
끝을 올리시라고. 다시 한번 따라해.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있어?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있어.
없죠?
네.
없으십니다.
아멘.
반드시 그런 믿음 가지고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